82, 82, 82.
야, 이 씨, 야, 제대로 세.
<laughs> 야,
왜?
근데 너 요새 승필이랑 이랑이 연락하냐?
안 해.
왜?
아, 몰라. 아, 씨, 불안인데 뭐 연락을 자주 하고 그래.
야, 지금 몇 개까지 찍은데? 82, 82.
아, 몰라. 아, 힘 빠지게 하지 마, 이 개새끼야. 아우, 아, 아, 운동해야 되는데.
아, 앉아봐. 앉아봐, 얘기 좀 하게.
아, 이 새끼, 씨. 아,
너 요새 동네 또래들이랑 연락해?
동네 또래애들이랑?
응.
안 해. 뭐 하냐, 굳이. 애들 뭐 공부하고 바쁜데.
니랑 나랑 식구인데 내가 니한테 말하는 게 맞겠지? 요새 니랑 나랑 소문 동네에서 또래애들한테 안 좋은 거 알아?
뭔 소문? 어떤 족밥 새끼들이 그래?
니랑 나랑 건달된 뒤로 개 양아치 짓거리만 하고 다닌다고 애들이 니 전화 내 전화 다 쌩깔라 그래. 니 애들한테 전화해봐 지금. 아무도 안 받을걸? 니 전화?
아, 뭔 개소리 하는 거야 지금. 응? 족밥 새끼들이 앞에서 못할 말을 왜 뒤에서 하냐고. 니 누구한테 들었는데?
아니 그 여상 다니는 미진이 아냐 너?
뭐 누구? 미진이?
최근에 미진이한테 전화해가지고 여자애들 한 명 소개시켜달라니까 형 같은 새끼한테 소개 안 시켜준대. 족밥이라고 소문 다 났다고.
아, 그 소문을 누구한테 들었냐고. 아, 말을 이렇게 삥삥 돌려. 빨리 말해봐.
그래서 나도 궁금해가지고 미진이를 한번 만나가지고 물어봤어. 처음에 말 안 하더라? 근데 나도 아는 놈이래. 또 나만 욕한 게 아니네? 니랑 나랑 아는 사람이래. 누구겠냐?
아, 이 새끼 존나 답답한 새끼네. 누구냐고. 그러니까.
진짜 내가 이거 말하면 너가 진짜 슬퍼할지 화낼지 몰라서. 아 근데 이거를 진짜 니가 너 들을 준비 됐어? 마음의 준비를 하고 내가 말해줄게.
아, 이발 최승필 같은데.
너도 알고 있었네. 근데 걔가 혼자 다녀서 혼자 욕하고 다니까? 같이 다니는 애들 있잖아. 걔네들이랑 같이 욕하고 다니는 거야 그냥.
아, 그 씨발 새끼들은 왜 자꾸 지들 인생이 정답인 것 마냥 행동하냐고. 어? 아니, 내가 알아서 내가 내 인생 살겠다는데 왜 지랄들이야. 아, 씨.
낸들 하냐? 나도 씨발 이해가 안 돼. 아 지는 학교 열심히 다니면 되지 왜 우리까지 욕하냐고. 야, 욕 듣고 가만히 있을 거야? 족밥같이? 기강 한번 잡아야 되지 않겠냐?
뭔 기강 씨발마. 아우, 지들이 뭐 알아서 할 거고. 그렇게 뭐 족같으면 내 앞에서 얘기하겠지. 불안인데 씨발 그 정도 말도 못하겠냐. 야, 그리고 뭐 기강, 어? 이 새끼 씨발 양아치 새끼 다 됐네.
야, 근데 우리가 이 소리를 다 알고 나서 아무 말도 안 하면 그냥 우린 진짜 심양아치 족밥이 되는 거야.
야, 그래 들어와가지고 배운 게 뭐냐? 아, 애들 가가지고 다짜고짜 그냥 손찌검하고 애들 담그면은 그러면 그거는 건달 아니라고. 그거 양아치야. 야, 우리 건달이잖아. 그럼 명분이 있어야지.
명분만 있으면 된다는 거지?
그래, 아 그냥 야, 뭐 명분 있으면은 뭐, 야 건달인데, 어? 명분 있으면 다 하는 거지.
그래. 명분 내가 만들어 올게. 말 지켜.
아, 씨발. 아, 저 씨, 꼴통 새끼 저거. 아.
널 눌러줄게. 개. 개. <clears throat>
아, 성대결절 씨.
개.
아, 이거 오디션 봐야 되는데 씨.
성대결절이 왜 이렇게
안 났지?
배제이. 야, 씨발라마. 어디 가냐, 부르는데.
왜?
뭐가 왜야, 부르면, 씨발, 사람이 부르면.
불러서 왔다. 얘 왜? 얘기해.
그러면, 사람이 부르면 걔가 와야 될 거 아니냐.
그러니까 얘기하라고.
기분 더럽게 왜 안 오냐고.
할 말 있으면 빨리 해.
네가 씨발 뭐 싸움 한번 이기니까 뭐 되는 거 같아?
아, 그러니까 빨리 얘기하라고.
태도가 왜 그래? 어? 주머니 손 빼고 얘기해. 뭐 되는 거 같냐고.
야, 그만하기로 했지 않았냐?
뭐 요새 뭣도 부리냐? 왁스 보냐?
아, 씨.
어?
젤이다, 젤.
아, 씨발 목걸이도 차고 아주. 가오는 다 부리고 셔츠나 다 이렇게 찢어져 다니고. 예, 거지냐? 어?
그래, 거지다.
거지인데 또 학원을 다닌다, 보컬 학원. 뭐 노래하려고?
응.
노래 좆도 못하더만.
그래.
아, 야,
할 말 다 했지?
뭐 애들끼리 몰려다니니까 네가 뭐 되는 거 같아?
간다.
어? 야, 네 동생 잘 있냐? 네 동생 저번에 보니까 많이 이뻐졌더라?
뭐라고?
보니까 교복 치마도 짧던데? 이쁘더라, 네 동생 다리.
뭐라고?
네 동생 다리 존나 이쁘던데? 왜? 시계? 아, 쳐. 내가 사귀면 안 되냐? 나 다리 이쁜 여자가 이상형이거든.
똥이 더러워서 피하지.
야, 그럼 네 동생 나랑 사귄다? 야, 네 동생 가져가도 되지?
저 새끼 생각보다 잘 참네. 아, 그럼 어떡하지? 계획이 없던 건데. 아!
아, 나 지금 거의 다 와가 이제. 어, 문자해. 음. 아이고 씨. 여보세요?
야,
뭐냐?
여기 어디더라? 야, 여기 아파트 많이 보던 데 예쁜이 사는 데 같은데?
뭐? 너 지금 뭐하냐 거기서?
예쁜이 얼굴 한번 보러 왔어. 내가 얼굴 부어놔가지고 괜찮나 한번 병문안 온 거야, 병문안.
씨, 니가 뭔데 거길 찾아가 이 씨 새끼야.
야, 늦게 오면 긁는다 또.
뭐? 씨발, 딱 기다려 거기서 개새끼야. 야, 전화를 왜 안 받는 거야 도대체? 아씨,
이나가.
씨발 새끼. 야, 이 개새끼야. 예지 어딨어?
야.
예지 어딨냐고.
지금 친 거야? 아우 씨.
새끼야, 예지 어딨냐고 개새끼야 말해.
아, 뭔가 친 거냐고.
새끼야 예지 어딨냐고. 야, 더 치기 전에 예지 어딨냐고 개씨.
야, 더 쳐도 돼, 더 쳐도 돼.
야, 예지한테 무슨 짓 했냐고 개새끼야.
아니, 씨발, 전화를 해봐. 왜 나한테 지랄이야.
전화 안 받잖아, 이끼야.
아, 똥 싸라버지, 씨. 아, 야, 근데 이나가 내 친구다. 네가 먼저 쳤어. 나 안 때렸어. 아, 씨. 어우, 씨발 아파. 어, 고맙다. 야, 갈게. 아,
어, 어디야?
아, 저 새끼 씨. 단수해서
아, 집에 들어갔어.
아, 근데 존나 아프네.
아, 아니야. 아, 전화를 안 받길래 걱정했지.
아,
어, 알았어. 어, 나 집 가서 문자 할게. 어? 씨발 새끼가 진짜.
야, 이거 보이냐? 야. 아.
아우 씨발 이 새끼야. 이럴 줄 알았다 이 개새끼야. 아이 씨발 덕배 개새끼야. 아우 씨발 왜 자꾸 이러냐 좀. 아우
야, 우리 식구 아니냐?
덕배야. 아우 나 요즘 머리 아프다. 어?
야, 나 맞아서 피난 적 처음이야.
야, 너 진짜 내가 하나만 딱 얘기할게. 어? 너 이씨 마지막 경고야. 내가 네 부탁 들어주는데 한 게 있어. 그리고 필이랑 하기 내 불알이야 이 개새끼야. 어? 네 식구이기 전에 이 씨발놈아. 근데 오늘은 내가 씨발 그냥 명분 때문에 마지막으로 네 부탁 들어주는 거야. 알아? 알아 몰라?
아씨.
진짜 야, 가자.